가시죠. 내려갈 때 브레이크 많이 잡으시고 가세요. 안전하게.
기어 남았습니다. 하나 더 남았어요. 네, 여기 지나면 다시 평지예요. 힘드시면 기어 가볍게 하셔도 돼요. 기어 가볍게 하시고 천천히 가시면 돼요. 천천히.
아, 어떻게 이렇게 가겠는데.
오르막길 힘들죠?
와, 엄마 보고 싶다.
아, 오늘 어머니께 전화 한 통 해드려야겠는데요. 거의 다 끝나가요. 이게 코스를 모르셔서 더 그러실 수도 있어요. 속도 삼십칠. 차 조심. 엄마를 그렇게 찾으시더라고요.
진짜 제 집이다.
좀만 더, 좀만 더. 나이스, 나이스. 무리 안 하셔도 돼요. 천천히 가셔도 돼요. 아마 심박이 지금 많이 올라가셨을 거예요. 천천히, 천천히 호흡하면서 오른쪽으로 붙을게요. 좀만 더, 좀만 더. 이제 끝나요. 끝나. 금방 끝납니다. 옆에 금방 끝나요. 화이팅! 지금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이거는 좀 따라갈 만하죠?
조심 조심, 에어로 조심. 어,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끝났습니다. 나이스. 나왔어요. 저기 지에스에서 쉴 거예요. 고생하셨습니다. 왜? 아, 너무 즐거우셨어요. 왜 이렇게 웃으세요?
아, 너무 좋네요.
<laughs> 지금 아, 원래는 운동 좋아하셨는데, 왜요?
와, 마라톤하고 등산하고. 예.
결혼, 뭐 혹시 결혼하시고 못하신 거예요?
연애하면서 좀 큰 놀다가 또 이게 한번 놀기 시작하니까 계속 놀더라고.
술을 좋아하세요?
예.
술을 좋아하시는구나.
다시 몸 만들려고 자전거를 샀다가 여기까지 오게 된 거죠.
예. 아, 팔에 뽑으셨는데 뭐라도 써셔야죠, 이제 꾸준히.
어. 그래서 저는 자전거 도로 타고 다닌다고 운동하고 있다 생각했는데, 와, 운동도 안 했네.
<laughs> 아, 다음 방에 막 안 나오고 그러신 거 아니죠?
아이, 그래, 그렇게 연약한 놈 아닙니다.
그죠? 아, 그래, 역시 저는 아까 댄싱 칠 때 알아봤습니다. 오르막에서. 저는 그때 집념을 봤어요. 바다 보면서 타는 게 버킷리스트였어요.
예.
왜요? 왜 바다 보면서 타고 싶으셨어요?
유튜브 막 동해안 경주 이런 거 보면 멋있더라고요.
아, 바다 보면서.
예.
아, 근데 울산은 좋은 게, 저 진짜 울산이 좋다고 생각하는 게 산도 바로 옆에 있고 바다도 바로 옆에 있잖아요.
그죠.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예를 들어 경기도 사람이 바다 한번 보고 자전거 탈라 그러면 진짜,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바다 보면서 자전거 타는 거에 환장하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쵸. 장갑도 조금,
이제 장갑도 덥죠?
예.
빕숏 입으셨어도 됐을 것 같아요. 오늘 날씨가 지금 기온이, 아, 없으셔요?
뒷소식 없습니다.
아, 이렇게.
<laughs> 저 일월에 입문했으니까.
아, 그러네. 와, 빕숏도 없는 분이랑 지금 기온 이십육 도. 이거 맞나? 기온이? 이십육 도 이렇게 높나? 패드는 어때요, 지금?
그런 정신이 없어요.
아, 그래요. uphill 타면 좀 엉덩이가 아프실 법도 한데.
많이 많죠.
아니요, 그게 무게가 있으니까 중력을 더 많이 받잖아요. 그리고 페달을 누를 때 엉덩이에 힘이 더 많이 받잖아요.
같이 패드 있잖아, 지금.
아, 아, 여긴 좀 힘들죠.
여기. 아!
아, 그렇게 무리 안 하셔도 됩니다. 무리 안 하셔도 돼요.
아, 내리기 싫은데. 왜 내린지 알겠네.
아, 여기는 그래도 한번 가보시죠. 끝까지 천천히.
여기 한번 나오는 게 더 얻는 게 크실걸요.
그렇네요.
그죠?
완전 우물하는 개구리.
그죠? 선바위 울력 열 번보다 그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여기 한번 그래도 오시면, 예, 짧은 거라도 타면 이 다음이 중요한 거죠.
짧은 uphill이라도 좀.
이 다음이. 여기서 자접하시는 분들도 있을걸요. 오르막 타고 아, 나랑 안 맞아 하면서 분명히 접는 분도 계실 거예요. 근데 그 다음이 중요한 거죠. 누가 보면 그란폰도 지금 대회 마무리한 줄 알겠어요. 고생하셨습니다.